내 매연도 안 나오고 차 떨림도 없고 그냥 맘, 마음껏 타놔도 자동차 이 연료가 그렇게 많이 줄지도 않고.
수소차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<laughs> 전기차의 최고급을 뽑으신 겁니까? <laughs> 전기차와 수소차에 대한 부분 이야기를 어, 나눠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 두 대의 차를 한 사람이 지금 소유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실제 차주한테 궁금했던 부분들을 좀 여쭤보면서 실생활에서 얼마나 이 차들을 어, 잘 이용하고 계신지 한번 인터뷰도 해보고 차량도 한번 운전도 해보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먼저 이 두 차량의 소유주 분을 잠깐 어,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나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 네, 이 차는 현대 넥쏘 수소차고 이 차는 포르쉐 타이칸인데, 한 가지 일단 첫 번째 궁금한 건 이 양쪽에 이 차들을 이게 어떻게 보면 다 친환경 차잖아요.
네. 네. 음. 네.
근데 어떻게 이렇게 두 대를 가지실 <laughs> 생각을 하셨는지.
어, 전기차나 수소차가 이제 출시되면서 좀 미래적인 차들을 내가 좀 빨리 타야겠다, 그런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는데
아, 환경을 굉장히 생각하시는 분이신 거죠? <laughs> 야, 매연 냄새가 싫어서.
<laughs> 매연 냄새가 싫어서.
아, 그래서 내가 솔선수범으로 나는 친환경으로 이용을 하겠다.
네.
근데도 어쨌든 이 가격 차이가 엄청나거든요. 이 두 차량은. 저도 사실 이 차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어쨌든 수소차, 전기차에 대한 부분을 조금 같이 좀 이야기를 어, 나눴으면 좋겠는데, 어, 일단은 먼저 우리 수소차인 넥쏘부터 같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어, 하겠습니다. 제일 궁금한 게 이 수소 충전하는 거. 그게 가장 궁금하거든요.
음,
그래가지고 일단 저희가 충전소로 한번 이동을 하려고 지금 차에 탔습니다. 물어보고 싶은데 수소차 왜 사신 거예요?
네.
<laughs> 네, 아, 왜냐면 수소차가 사실 요새 뭐 기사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은 충전 여행을 한다 막 이런 소리도 많이 나오고, 왜냐면 인프라가 아직 많이 크게 구축이 되지 않았던 것도 아마 불편한 점의 요소인 것 같고, 어쨌든 굳이 전기차를 안 사시고 수소차를 샀던 부분이 그래도 뭔가 좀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서.
아, 수소차요? 음, 음, 음. 저희 집 근처에 수소 충전소가 생긴다는 소식이 있었어요.
네. 아.
그래서 이거는 어, 우리 집 근처에 수소 충전소가 있으니까 그렇게 충전 여행을 다니거나 그럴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.
네.
일단 그게 첫 번째 이유가 있었고, 타보니까 거리가 꽤 나오더라고요.
어. 네.
주행거리가 그렇게 짧지 않더라고요.
어.
그때 정부 지원금도 거의 오십 퍼센트나 지원을 했기 때문에 이 차 정가에 비해서 굉장히 유리한 가격에 차를 인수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,
네. 이 수소차만의 혹시 뭐 매력 뭐 이런 게 있을까요?
일단 뭐 이 환경에 굉장히 기여한다는, 예, 그 자부심?
<laughs> 예. 아, 예.
그런 거 있고, 거꾸로 공기 정화를 한다.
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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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 네.
예, 이 차 한 대가 몇 킬로 이상 돌아다니면 뭐 공기청정기 몇 대 효과가 있다, 뭐 이런 어떤 이 차량에 대한 홍보 그 글도 읽었었고, 내 차 끌고 다니면서 뭐 봉사활동하는 느낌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예, 내 매연도 안 나오고 차 떨림도 없고 그냥 마음, 마음껏 켜놔도 자동차 이 연료가 그렇게 많이 줄지도 않고,
아, 그렇죠, 그렇죠. 그럴 수 있죠. 음. 저희가 지금 수소충전소 거의 다 왔거든요.
이거는 충전 오 분이면 한다. 근데 전기차는 그 당시만 해도 고속 충전기가 많지 않았고,
어. 네. 장점을 발견했습니다, 여러분. 수소차의 장점은 빠른, 어, 연료 충전 시간.
음,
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
아까 우리 차주님도 얘기하셨지만 인프라만 구축이 되면은 이런 빠른 충전 시간 속도라고 한다면은, 어, 이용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.
음,
내 차로, 어, 데리고 올 만하다.
음,
어, 이런 생각은, 어, 듭니다. 여기까지만 한번, 어, 같이 보는 걸로 하고, 우리, 음, 다음으로 포르쉐 타이칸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
우리 넥쏘 차주분의 두 번째 차 <laughs> 예, 포르쉐 타이칸을 제가 지금 탔습니다.
<laughs>
어, 제가 서울 모빌리티 쇼를 갔다 왔거든요, 차주님.
네,
근데 거기 갔을 때 그 포르쉐 차량을 봤어요.
음,
근데 저는 그 포르쉐 탔을 때 이 안에 이 실내 이 디자인들이, 아, 이게 뭔가 너무 이렇게 오목조목 해야 됐다고 그러나 조금 조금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답답함을 저는 많이 느꼈거든요.
네, 음, 네, 음,
근데 이 포르쉐 타이칸은 전혀 뭐 그런 답답함을 느낄 수가 없는 게 완전 다 그냥 터치식으로 돼 있고, 계기판도 뭐 아날로그가 없습니다.
네,
이, 이 차는.
음, 없어요.
예, 그리고 이, 여기도 이, 예, 이큐에스처럼 여기도 나오는 부분인데 이거는, 아, 여기는 옵션을 빼셨구나.
옵션이 있어요. 제가 안 했어요. 네,
아, 그렇구나. 어, 이거는 되게 미래지향적이네요, 진짜 타이칸은. 저는 사실 포르쉐 차를 통틀어서 처음 타봐요.
음, 어,
그러니까 내연기관 차도 안 타봤어요. 처음 타보고 그냥 모빌리티 쇼에서 본 게 단데, 포르쉐가 그렇게 옵션에 대한 부분이 굉장하다고 하더라고요. 모든 게 다 옵션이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.
음, 그렇더라고요.
그 이 차 이거 총 얼마에 빼신 거예요?
이억 이천 정도?
이억 이천이요? 아, 감독님이 되게 잘 나가시는 감독님이신가 봐요. <laughs> 어, 이억 이천의 차를 제가 지금, 어, 예, 몰고 있는데, 옵션은 굉장히 많이 뭐 선택을 많이 하신 거예요?
아닙니다. 그래도 이건 있어야지 하는 걸 굉장히 엄선해서 넣은 편이에요. 이것저것 다 넣다 보면은 가격이 너무너무 세져가지고 감당할 수 없어가지고,
네. 네. 그러면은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옵션이 있어요? 이 타이칸에?
꼭 필요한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이건, 네.
음, 네. 이 스포츠카 아닙니까?
네, 스포츠카죠.
그러니까 스포츠카에서 필요한 거는 배기음.
배기음.
그래서 이 스포츠 사운드라는 옵션이 있는데
네. 이 사운드는 얼마예요?
그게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 포르쉐가요, 여러분, 그 옵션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그 가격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
네.
<laughs> 상상을, 어, 초월하기 때문에.
<laughs>
네.
그 다음에 지금 저는 배터리 플러스 옵션을 했거든요.
네네.
그러니까 기본 타이칸 포에스 기본 배터리보다 더 추가된 용량. 그래서 그거 하면은 이제 주행거리가 늘어나거든요. 예. 배터리 플러스를 했을 때 사백 킬로미터가 넘게 갈 수 있다라는 게 기준이고, 배터리 플러스를 안 썼을 때는 아마 삼백오십 킬로미터였나?
네. 아.
그랬던 것 같아요.
근데 그거는 꼭 진짜 넣어야 되겠네요. 네.
그쵸. 그러니까 배터리 플러스 팩은 꼭 옵션은 하셔야 되는 것 같고. 네.
이제 다른 질문인데, 이전에 우리가 이제 수소차를 타면서, 어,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, 어, 수소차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<laughs> 전기차의 최고급을 뽑으신 겁니까?
네. 음. <laughs> 어, 아니에요.
<laughs> 어떠세요?
그 당시에 저 굉장히 그 넥쏘에 만족하면서 타고 있었고, 이제 뭐 넥쏘에 대한 어떤 반발심 때문에 이걸 꼭 센 걸 타겠다 그런 상황은 아니었고, 네.
네. 아, 네네네네.
네. 그,
야, 타고 싶은 차 마음대로 탈 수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
근데 왜 포르쉐 타이칸이었어요? 다른 전기차들 굉장히 많잖아요.
어, 저희 아내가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
네.
길바닥에다가 이렇게 고급유를 이렇게 막 쓰면서 다니는 차를 굳이 타야겠냐. 어, 포르쉐에서 전기차가 나오면 모를까.
음, 음.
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포르쉐가 전기차를 내놨다 라는 이제 인터넷 기사를 보고, 야, 나왔대.
<laughs> 예. 네.
전기차 나왔대. 이제 사도 돼?
<laughs>
네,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십 년 넘게 포르쉐, 포르쉐, 포르쉐를 노래를 하다가 진짜로 이제 포르쉐를 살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.
네. 아, 그러셨구나.
전기차가 나왔기 때문에.
어, 예.
그래서 이건 뭐 선택의 여지가 없다.
아, 바로 그냥.
네, 바로, 네, 바로.
아, 사실 근데 이 차는요, 아무리 전기차라고 하지만 굉장히 고성능의 슈퍼카라고 표현하잖아요, 우리가.
그래서, 네, 네,
고성능 전기차의 전비도 일반 전기차랑 똑같을까, 과연? 이런 거 솔직히 궁금하거든요.
음, 네.
어, 어떨까요?
어, 확실히 제가 그냥 그 내연기관차 탈 때 쓰던 기름값보다는 덜 나와요. 이 차는 한 달에 그래도 만족할 만큼 타는데도 어, 한 십오만 원, 십, 십만 원 언더도 있고,
네. 오.
확실하게 어, 전기차와 내연기관의 차이는 확실히 있는 것 같고요.
어, 풀로 채웠을 때는 가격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?
네. 어, 그때 그쵸.
뭐 고급 전기를 넣고 이러는 건 아니니까 이 차는. 네, 똑같이.
전기는 만, 예, 만, 만인이 평등하니까.
네. <laughs>
전기는 그래서 한 이만 원 정도?
아, 풀로.
예, 이만 원 안 나올 때도 있고요.
어.
그러니까 전기도 충전소에 따라서 요금이 다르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사용량이 몰리는 낮 시간대는 전기 충전소도 비싸고요.
네. 아.
심야에는 전기료가 더 싸지고.
아, 그렇구나.
예.
또 몰랐습니다. 네.
네, 그리고 충전 속도에 따라서 완속은 좀 싸고 급속 충전기는 더 비싸요.
아, 네.
한 이십 분 안에 팔십 퍼센트까지 완성이 되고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채우는 게 이제 시간이 그때부터는 속도가 조절이 된다고 들었어요.
나머지. 네. 네.
뭐 주행 거리는 어느 정도 확보됐다면 사실 이십 분 만에 컷을 해도 충분히 탈 수 있는 양은 나오니까.
괜찮겠네요.
네.
네, 네. 타바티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래도 타이칸이니까 한번 달려볼까요?